와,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와, 씨. 큰일 났네. 와. 아, 또 차가 오네. 아, 씨. 큰일 났네. 저 비키면 되잖아. 왜 그냥 오는 거야? 아, 저쪽으로 빼주지. 왜 그냥 들어오는 거야? 아, 저기, 아저씨! 저쪽으로 빼시면 되잖아요. 저쪽으로 저 빨리 가야 됩니다. 아, 저 진짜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 빨리 빼줘요. 아, 빨리 비키라고! 아이, 진짜, 씨. 뭐, 당신! 와, 저 씨. 아, 사람을 빡치게 만들어, 비 오는데, 지금. 아, 나 진짜, 씨. 씨. 아, 당신 뭐야, 지금? 비 오는데 뭐 하는 거야? 뭐야, 차가 불
좀 바꿔, 지금 빨리 차 빼!
아, 빨리 빼라고!
아, 진짜 비도 이렇게 오는데!
아, 빨리 가야 된다고, 진짜!
나도 가야 된다고!
아, 진짜! 아, 빨리 빼! 고집 부리지 말고!
아저씨가 빼라고! 아저씨 길에서 먼저 들어왔잖아! 빨리 빼! 빨리!
아, 왜 이렇게 우겨, 진짜!
아! 밀었어, 지금?
밀었어, 어쩔래?
아, 씨!
아, 씨, 진짜, 씨.
지랄이라고 했어?
아, 그래, 한판 붙어, 한판 붙어, 진짜, 한판 붙어.
와! 말로 해서 안 되겠네.
아, 나 진짜, 아, 뭐야?
아, 진짜.
아니, 잠깐만. 대한민국 최고의 가성비 브런치 맛집 달리는 커피 배달 직원이셨어요?
네, 직원이에요.
아니, 그렇다면 고객님께 맛있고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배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빨리 가신다고 하신 겁니까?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뿐만 아니라 방금 만든 핸드메이드 샌드위치를 지금 고객님께 빨리 배달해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 대한민국 최고의 가성비 맛집, 대한민국 최고의 브런치 카페 달리는 커피의 배달 정신을 실천하고 계시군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브런치 카페 달리는 커피 배달 어플을 이용할 때도 다른 브런치 카페 같은 경우에는 최소 주문 금액이 19,000원이 넘어가지만 달리는 커피는 배달 어플에서도 9,000원이면 집에서 핸드메이드 샌드위치와 맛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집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는 바로 그 달리는 커피의 배달 정신을 지금 지키고 계신 거죠?
그렇습니다.
가성비 최고의 브런치 카페 달리는 커피의 샌드위치와 맛있는 아메리카노를 기다리고 있는 고객들이 지금 눈에 그려집니다. 지금 싸울 때가 아니고 대한민국 최고의 가성비 브런치 카페 핸드메이드 샌드위치와 저렴하고 맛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배달해 줍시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양보합시다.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화이팅!
네. 고객님 기다리세요. 빨리 배달해 드릴게요.